근데 이번에는 그때는 잠깐 왔었으니까 괜찮아도 되게 짧게 잠깐 만나갖고 아쉬웠거든.
네. 맞아요. 네.
근데 어깨 아픈데 이거 해, 이런 거 반죽 이런 거 하면 안 되지 않아?
어, 괜찮아요. 저, 저는 괜찮아요.
반죽 맛있겠다. 잘 된 거 같아.
야, 오나야, 너 바빠?
아니요?
나 참기름 한 번만 갖다 주면 안 돼?
바빠 왜?
참기름이요? 이렇게 나왔어요.
왜 이렇게 못생기게 나왔냐?
이거를 누르
꽉 눌러야 되는데. 누가 내 네가 있지 너. 누가 내 네가 있지 너.
접니다.
너야?
아니 이게 이것 때문에.
못생기면 어때? <laughs> 맘만 좀.
<laughs> 언니, 저, 너가 했지? 이러면서.
이렇게 하면 돼요.
야, 근데 제법 낫다?
쳐야 되겠다.
수고했어, 수고했어.
밥.
추워, 자켓 벗지 말고.
네.
감기 걸려. 불 붙이는 거 해.
오나야!
네.
<laughs> 오나야, 불 좀 붙여보자.
네? 네. 아니, 불?
원아야, 너는 여기 있어야겠다.
오나야, 여기 맷돌 좀 한번 갈아봐.
네. 네.
<laughs> 왜 자꾸 쟤 시켜. 얘 현역이요.
언니, 친하니까 그렇죠.
네. 어, 감사합니다. 아, 다
현역이니까 얘 전복 먹어야.
현역 대우. 전복 먹어야지.
얘는 뭐야?
세리 언니! 세리 언니! 잠깐만요.
야, 너 뭐하냐?
언니.
트리 먹자. 야, 너, 너 네가 트리 해야겠네. 왔어, 어, 왔어, 왔어. 오! 당황했어. 저기 들어가네. <laughs> 오나말하기 같다. <laughs>